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이 땅을, 그리고 역사를, 그리고 우주 만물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래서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신 그분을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성령 충만함으로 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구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입니다. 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곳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하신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 계시려 하심이라. 아멘. 성부와 성자 하나님의 모습이라는 부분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께서 주신 음성 듣겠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시편 백, 시편 일 절의 예언의 성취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켜 자신의 우편에 앉히시고 모든 원수들을 그에게 굴종시킨 사건으로 이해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통치권을 갖고 심판하신 후 다시 아버지께 모든 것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세상 마지막 날에 성자께서 성부 하나님께 굴복하신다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 말은 성자께서 성부에게 종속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이 어떻게 최종적으로 완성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물을 완전히 자기 발 아래 복종시킨 그리스도께서 자기에게 복종한 만물을 하나님께 양도하고 자신도 하나님께 스스로 복종하는 것으로 구속사역을 완전히 마무리하신 것입니다. 원래 이 일은 최초의 인간인 아담이 하나님께서 모든 고난을 그에게 주심으로 그가 이름을 짓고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위를 주셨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야 하지만 그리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둘째 아담이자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께서 그 일을 완성하시어 구속의 모든 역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께 대한 성자 예수님의 복종은 역할과 관계 속에서 복종일 뿐 존재와 본질에 있어서의 복종이 아닙니다. 성부와 성자는 동등하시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계속 부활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존재하기 전부터 성부, 성자, 성령님은 계셨고 조화롭게 하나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신비이고 인간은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분이 보여주시는 것 안에서만 우리는 하나님을 알 뿐입니다. 우리를 자세히 들여다 볼 때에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부, 성자 하나님께서는 종말의 모든 일을 완벽하게 조화롭게 구원을 성취하십니다. 이미 계획은 나와 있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성삼위 하나님의 이러한 모습에서 부부관계와 교회에서 다양한 은사가 하나 되는 이 원리들이 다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진리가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고 했습니다. 오직 삼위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모든 진리가 우리에게 참된 자유와 해방, 구속, 기쁨, 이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심으로 모든 질서와 권위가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그 회복의 역사를, 그 일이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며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새 영을 부어주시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능력과 역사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온전히 그 하나님 앞에 복종하기를, 그리고 이 땅이 하나님을 떠난 이 땅이 하나님 앞에 회복되기를 갈망하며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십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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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오니 주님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며 도와주시기를 갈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